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운영 조직 구성과 규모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떤가요?
운영 조직의 규모와 조직 구성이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지금 예, 예, 예. 국내에 그러니까 요번 주 주말에 워크샵에 모이는 사람들이 어, 국내 운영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십 명입니다. 국내에서는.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지금 어, 참여하는 인력을 그 네 가지 카테고리를 묶었는데 하나는 이제 베트남의 실질적인 그 상근을 해가면서 구월서부터 십일월 삼 개월 동안에 이제 도와줄 그 인원이 다섯 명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 베트남의 고위급 어, 인사라든가 뭐 이렇게 좀 힘도 있는 분, 뭐 이렇게 영향력 있는 분들을 자문위원으로 좀 위촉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 호치민의 어록이라 하더라도 이 베트남 공산당원들이라든가 이 그 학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추천을 하는 문기를 좀 저희들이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자문위원 그룹들이 있고, 어, 세 번째는 이제 어, 이렇게 이제 고급 지원 인력인데 통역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급 지원 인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하노이 대학교라든가 음, 하노이 국립외대 같이 한국어과 다니는 학생들이 행사 당일날 안내를 하는 그런 인원인데 그 인원들을 지금 한 이십 명 정도로 잡고 있고 지금 예산을 지금 뽑고 있습니다.